이제 기본적으로 장로교에서 이제 신앙생활을 했기 때문에 지금 영적인 것들을 조금 이렇게 약간 거북해하는 게 좀 있었어요.
네. 네.
그리고 항상 이렇게 말씀 위주로만 해서 이렇게 저는 전혀 이제 신비주의 이런 거랑 굉장히 거리가 먼 사람인데 그 실존하고 있는 그 영의 세계를 많이 경험하게 해주셨어요.
네. 음. 와.
네.
그 교통사고를 통해서 의식이 없는 사이에 꽤 오랜 시간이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계속해서 영적.
예, 24일이면 예. 그 사람들이, 그 존재들이 거기서 하는 일들은 대표적으로 끊임없이 속이는 일이에요.
네. 예.
계속 속이기 위한 방법들을 계속 회의하고 짜고, 그래서 그 사람들의 그 범위 안에 걸리는 모든 사람들을 다 속여서 넘어뜨리려고만 합니다.
음. 예. 어.
이제 그 넘어지는 사람들 중에는 이제 믿는 사람들도 많이 있어요.
네.
믿는 사람들을 위주로 주로 공격을 하고, 넘어서 한동안 잡아두고서 자기들 마음대로 조종하는 경우가 있고요.
음. 네.
넘어뜨렸는데 이 사람이 금방 거기 빠져나가 버리는 경우도 있더라고요.
어.
네. 그러니까 믿음이 있는데 넘어져도 그거를 빨리 털고 일어나는 사람들이 있는 반면에 그 넘어졌을 때 그 안에서 계속 끌려가는 사람들이 있는 것 같아요.
예. 어.
그거를 봤던 것 같아요.
계속.
왜 그거를 시킨 대로 하고 있었나 모르겠어요.
어.
그래서 그때 그곳에 지쳐서 누워있는데 어느 날 빛이 이렇게 비치면서 찬양 소리가 들려요.
네. 어.
그냥 딱 듣는데 찬양인 줄 알겠더라고요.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이 땅에서 부르는 찬양은 아니에요.
네.
그리고 또한 거기서 무슨 군중들이 찬양을 하는 것 같은 소리들이 들리는데 그 소리도 세상에 존재하는 소리가 아니에요.
네.
그런데 이런 표현이 맞는지 모르겠는데 마치 소리가 빛으로 된 것 같은 느낌.
어.
찬란한 소리.
네. 네.
정말 이런 것들이 쭉 비치면서 그게 들리는데 그때에 예수 보혈이란 말을 하게 됐어요.
음.
그 광경과 그 찬양을 들으면 제가 그 안에서 계속 그 사람들 시키는 대로 했었다 그랬잖아요.
아. 네? 네, 네.
끌려다니면서 그렇게 했었는데 그 사람들과 저 사이에 분리가 일어나요.
음. 어.
예수 보혈을 외쳤더니 분리가 일어나고 제 앞에서 계속 왔다 갔다는 하는데 더 이상 저를 괴롭히지를 못해요.
네. 음. 네.
아마도 우리가 사는, 우리 눈에 보이지만 않을 뿐이지 우리의 삶의 주변에는 계속 그런 악한 영들이 계속 있을 거예요.
악한 장치들이 너무 많죠.
내내 있죠.
네.
그런데 예수 보혈을 우리가 의지할 때, 우리가 그것을 부를 때에 비록 존재는 하지만 우리한테 어떤 영향도 줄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네. 네.
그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이 우리를 보호하시는 그 능력 때문에.
음. 네. 음.
그리고 그 옆에는 풀들도 있었고, 제가 이런 걸 말씀드리는 것은 그 세계에 어떤 그 바람이 불면서 이 풀들이 소리 나는 것들을 다 느낄 수 있었고요.
네. 네. 네.
그 어두움과 빛과 이런 것도 충분히 다 보고 느낄 수 있었다는 걸 말씀드리기 위해서인데,
네. 네. 아주 명확하게 머릿속, 가슴속에 남아있는 기억들이잖아요.
네네.
네.
그리고 거기서 제가 거기에 서 있는데 제가 뭐라고 질문을 했냐면 저 스스로한테 내 이름이 뭐지?
음.
내가 뭐 하던 사람이지? 결혼은 했었나?
음.
혹시 내가 자녀는 있었나? 이런 질문들을 혼자 거기서 하면서 서 있게 됐어요.
어.
그때의 느낌이 어떤 느낌이었냐면 마치 이 땅에서 살면서 내가 내 것이라고 믿고 살던 그 모든 것들 있잖아요.
네. 음.
그것이 옷 하나 벗은 것처럼, 외투 하나 벗은 것과 같은 가벼움, 내 것이 아니었던 것을 순간 깨닫게 되더라고요.
네. 어. 야, 너무 많은 것들을 느끼게 되는 순간이네요.
네.
그러면은 예수님도 만나셨나요?
네, 거기서 제가 그 생각을 하고 있을 때에 그 왼쪽으로는 그게 강인지 호수인지 뭔지 모르겠는데 물이 굉장히 많이 있었고 저 앞에 큰 돌산이 두 개가 있었어요.
네. 네.
그리고 그 돌산에 마치 그 조각을 낸 것처럼 계단이 꼭대기까지 이렇게 지그재그로 이렇게 나 있었어요.
음. 네.
그 돌산 한 군데 꼭대기에 한 사람이 서 있어요. 사람이 서 있는데 그 깜깜한데 혼자서 빛이 나는, 사람한테서 빛이 나는 거예요.
네. 네.
근데 제가 그분을 바라보는데 딱 알아지더라고요. 어?
어.
예수님이시네.
어.
예수님이시네.
어.
그래서 근데 그때 예수님인 것을 딱 아는 순간에
음.
저의 마음에 들었던 게 이게 좀 되게 한심한 거거든요.
네.
이게 한심한 거거든요.
네.
그래도 제가 믿는 가정에서 자라고 선교도 하겠다고 거기까지 갔던 그 사람이 그 순간에 들었던 그 마음은 굉장히 한심해요.
네.
무엇이냐면 예수님 진짜 살아계시네. 그걸 그때서야 알게 된 거예요.
어.
우리가 찬양이나 예배 가운데 살아계신 하나님 얼마나 우리가 찬양합니까?
네. 네.
근데 정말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나요?
네.
그게 제가 가졌던 믿음의 수준이었습니다.
어.
굉장히 많은 후회들이 갑자기 밀려오기 시작했어요.
네.
그 자리에 서서 정말 멈출 수 없게 눈물을 흘리면서 예수님이 진짜로 저렇게 살아계신데 나 왜 이렇게 내 평생을 이렇게 돈 버는 것만 생각하면서 살았을까?
어. 음.
내 평생을 왜 이렇게 내 맘대로만 살았을까?
어.
그 후회들이 막 밀려오기 시작하면서 예, 그 마음의 결정을 하게 돼요.
아, 주여 회개합니다.
예수님이 계신 저곳에 난 지금 기운이 없어서 내가 저기까지 갈 수 있을지 없을지도 모르겠어.
음.
그런데 내 지금 남아있는 모든 힘과 에너지를 다 쏟아서 예수님이 계신 저 길을 향해서 내가 가겠다.
네. 어.
내가 죽더라도 그 길 위에서 죽겠다 라는 결심을 거기서 하게 됩니다.
음. 그 짧은 순간에.
네네. 그래서 그 예수님을 만났을 때 그곳에서 심판의 자리가 바로 펼쳐집니다.
아마 어떤 분들이 이게 궁금하실 것 같아요. 성경에서 말씀하시는 그 심판, 우리가 이 땅을 떠나서 죽는 그 순간에 있을 그 심판,
네.
그 일이 거기서 실제로 일어난 것이, 그 자리가 도대체 무슨 일이 일어나는가? 그 자리에서 제가 누워 있었고요.
네.
예수님이 계셨고요.
음.
그리고 그 악한 영들의 리더라고 있던 그 두 명 중에 한 명이 그 자리를 올라왔어요.
네. 이야.
저와 예수님과 그 사람과 셋이 그 자리에 있게 됩니다.
네.
그러면서 제가 살아온 인생들이 마치 영화 필름처럼 앞에 쫙 펼쳐지기 시작합니다.
예, 파노라마처럼.
이런 얘기는 많이 그 죽음을 경험한 사람들이 아마 거의 공통적으로 할 거예요.
예. 예.
내 삶이 주마등처럼 영화처럼 쫙 지나갔다.
네. 음.
실제로 그렇더라고요.
네.
그 인생이 쭉 펼쳐지는데
음.
그 사탄이 저의 인생에서 계속해서 꼬투리를 잡아서 예수님 이거 보십시오.
네.
저게 믿는다고 하는 놈입니까?
음.
예수님 저걸 보십시오. 저게 교회 다닌다고 하는 놈입니까?
네.
저거 하는 것 좀 보십시오. 하면서 계속 저를
이간질하네요.
이간질이 아니라 그 성경 말씀드리면 예수님께 참소를 합니다.
네. 아.
왜냐하면 예수님이 그곳에 심판자로 계시기 때문에, 심판관으로 계시기 때문에 계속 참소를 합니다.
음. 네. 음. 네.
처음에 그것이 이게 쭉 펼쳐졌을 때 느낌은 어떤 느낌이었냐면은 그 감정, 굉장한 수치였어요. 그 살면서 사람이 그 흑역사들 있잖아요.
어. 음. 많죠.
누구한테 누가 알지 않았으면 좋겠는, 그냥 무덤까지 그냥 가져갔으면 좋겠는 이런 것들이 다 드러나는 거예요.
아, 연약하기 때문에 너무 많죠. 부끄러운 일들. 네.
근데 그거를 저 혼자만 보면 좀 나을 텐데 예수님과 사탄이 같이 보는 거예요.
음.
처음엔 그 수치심이 들었어요. 그런데 그 이후에 계속해서 이런 참소가 일어나면서부터 이 수치심이 다른 감정으로 바뀌게 됩니다.
네. 음.
그것은 무엇이냐면 두려움이에요.
네. 어.
나 이거 끝나면 나 어떻게 되지?
어.
그 두려움은
네.
정말 저는 다른 분들은 그 두려움을 느끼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어. 헉!
저도 다시 그 두려움을 느끼고 싶지가 않아요.
바로 앞에 예수님 계셨으니까 얼마나 수치심에서 두려움, 무서움으로.
네. 이 자리가 끝나면, 그쵸? 네.
네.
왜냐하면 제 삶이 너무나 죄로 얼룩져 있는데, 그것도 지금 다 고소를 하고 있는데, 내가 이거 끝나고 나면 나 어떻게 될까?
음. 네. 음. 네. 음.
그런데 예수님께서도 그 장면들을 같이 다 보셨지만 한마디도 하지 않으셨어요.
예. 그게 더 무서운데요.
네, 정말 한마디도 하지 않으셨어요.
음.
그리고 나서 그 시간이 다 지나갔습니다. 인생을 계수하는 시간이 다 지나갔을 때 이 사탄이 예수님한테 따지기 시작합니다. 따지는데 뭐라고 따지냐면, 얘가 뭡니까?
음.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얘 뭡니까?
음.
얘가 뭔데? 그렇게 잡고서 놔주질 않습니까? 예수님도 이렇게 따지더라고요.
음.
그러고 이제 그 자리를 떠나게 됩니다.
네.
그 자리에 예수님과 저만 남게 되었어요.
어.
예수님과 남게 됐는데 그때 예수님이 저의 살아온 그 얼룩진 인생들 가운데 예수님께서 인정해 주시는, 예수님께 가서 가치 있다고 평가해 주시는 시간들을 뽑으셨어요. 그 시간들이 너무 적었어요.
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제가 믿는 가정에서 태어나서 자라서 얼마나 교회에서 많은 시간 보냈겠습니까?
네. 네.
얼마나 수많은 예배 가운데 있었겠습니까?
음.
수많은 교회에서 찬양이라든지 성가대든지 또 나가서 단기 선교라든지 얼마나 많은 액티비티들을 하면서 살았겠어요.
네.
그런데 제가 그럼 예수님이 이거 너무 심하신 거 아닙니까? 제가 교회 예배 때 앉아 있었던 시간이 얼만데. 근데 그럴 수가 없었어요.
네.
왜냐하면 그 모든 순간들에 제 마음속에 저도 의식하지 못했던 마음속의 동기들이 다 드러나요.
어. 우리 모두도 새겨들어야 할 이야기인 것 같아요.
네, 심판의 자리에서 내가 마음속에 가지고 있던 그 동기들, 사람들한테는 이 동기를 숨기고 얼마든지 제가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처럼 보일 수 있어요.
네. 음. 네. 음.
얼마든지 제가 거룩한 것처럼 행동할 수 있어요.
네.
하지만 예수님은 안 됩니다.
음.
거기서 동기가 다 드러납니다.
네.
그 많은 시간들이 예수님께 인정받지 못했던 이유는 하나였어요. 사람들한테 인정받고 싶었어요.
아.
쟤 참 신앙 좋은 친구야.
네.
저 청년은 참 신앙도 좋고 참 괜찮은 친구야.
하나님한테 인정받아야 되는데.
네. 저의 마음속에 그런 마음이 있었더라고요. 그거를 제가 의식하지 않고 살았었는데,
음. 네.
사람에게 인정받으려는 동기로 했던 모든 시간은 예수님한테 단 한순간도 인정받지 못했습니다.
음. 아.
그곳에서 죄인임에도 불구하고 살아남을 수 있었던 유일한 이유는
음. 네.
제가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었기 때문입니다.
어.
그것이 그곳에 있는 심판자가 가지고 계신 기준입니다.
음.
그곳에선 심판자가 가지신 그 기준만 유효합니다.
네.
그것은 바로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느냐 믿지 않느냐입니다.
네.
저는 그것이 끝난 이후에 예수님께서 저를 불러다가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음.
너는 앞으로 내 증인으로 살게 될 거야 라고 말씀하셨어요.
어.
그러면서 저한테 그때 하나의 환상을 보여주십니다.
네.
제가 어느 시골 같은 데에서, 외국이에요.
예.
외국의 시골 같은 데서 조그만 배를 타고 강가로 이렇게 오는데 사람들이 서 있어요. 거기에 내려서 두 발로 걸어서 그곳에 서 있는 사람들의 손을, 부둣가에 있는 사람들의 손을 잡으면서 제가 울면서 이렇게 얘기하고 있더라고요.
음. 네. 음.
예수님이 저 같은 사람도 구원하셨습니다.
어.
그런데 나중에 제가 깨어났을 때 저는 그때 제가 사고 나서 죽어가고 있는지 몰랐었어요.
네.
전혀 몰랐었어요.
24일이라고 그러셨죠.
네네.
네.
예수님 만났던 그 순간에도 제가 그 자리가 인생이 끝나는 자리인지 심판의 자리인지 그 당시엔 전혀 몰랐었어요. 깨어나서 보니까 제 몸 상태가 뭐 오늘 좀 이따 죽어도 전혀 이상하지 않은 어이가 없는 상태였던 거예요.
어, 네.
심지어 다리는 부서진 채로 그대로 방치해놨기 때문에 다리가 고쳐질 수 있을까?
네. 네.
평생 혹시나 내가 운 좋게 여기서 산다 하더라도 평생 휠체어에서 살게 되지 않을까?
음, 음,
예수님이 보여주신 것과 저의 현실은 너무 괴리가 커서
네.
너무나 비현실적으로 느껴졌어요.
음,
그때는 제가 깨어났을 때 내가 꿈을 꾼 건가?
예.
그 꿈은 분명히 아니었는데.
음,
근데 너무 현실하고, 그러니까 이거는 좀 거리가 있는 정도가 아니라 거의 뭐 불가능한 이 관계였던 거예요.
네. 네, 네.
그랬는데 그때부터 저의 상태들이 호전되기 시작됐는데 의학적으로는 설명이 안 돼요.
어,
의학적으로는 설명이 안 돼요. 매일 의사들이 돌아가면서 진찰하러 오는데 와서 진찰하고 체크하고 하는 의사들마다 늘 공통적으로 했던 말이
음, 네.
이건 기적이야.
어, 네.
이건 말도 안 돼. 기적이야. 말도 안 돼. 이 얘기를 매일매일 듣게 됐어요.
음,
그래서 그 병원 전체에서 여기 기적의 사나이가 있다고 소문이 다 나서 굉장히 병원에서 유명했었어요.
어, 네.
그냥 그렇게 자연스럽게 그렇게 된 겁니다.
어, 네, 네.
자연스럽게 변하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리고 그러면서 제가 어느덧 예수님이 보여주신 그 모습 그대로 두 발로 걸어 다니면서 사람들한테 복음을 전하는 삶을 살고 있게 되더라고요.
음, 네, 네. 와, 할렐루야.